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3월 17일 챔피언스리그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유벤투스와 비야레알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할게요. 리그 4위의 유벤투스입니다. 5위 아탈란타가 0대0으로 무승부로 미끄러져 버리는 바람에 4위 유지를 더 공고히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탈란타가 한 경기를 덜 치르긴 했지만 한 경기를 이겨도 5점 차이기 때문에 이번 비야레알전도 마음 편하게 치를 수 있을 전망이죠. 결정자는요, 자카리아, 키에사, 키엘리니, 조르치, 보누치, 디발라, 맥케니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그 7위의 비야레알입니다. 챔스 진출권인 4위와는 6점 차입니다. 멀다고 볼 순 없지만 최근 아틀레티코의 기세를 감안하면 당장 따라잡기 어려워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일단 리그에서 6위로 진입해 유럽 대항전 진출을 확정짓는 것이 현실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결정자는요, 모레노, 알카세르, 페냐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유벤투스도 디발라가 돌아와 공격에서의 활기를 띨 수 있지만 아직 컨디션을 담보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세트피스에서의 약점이 뚜렷해서 비야레알의 세트피스도 위협적이고요. 다만 비야레알의 빌드업 축구가 유벤투스 중원 활동량에 막힐 가능성이 있고요. 세트피스의 정확도를 담보할 수 없다는 점에서 유벤투스가 근소한 차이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릴과 첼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6위의 릴입니다. 사실상 챔스권은 멀어진 상황이죠. 현실적으로 챔스 우승은 쉽지 않기에 리그에서 5위를 확보해 유로파리그 출전 가능성을 넘보는 것을 목표로 삼는 것이 좋아 보이겠습니다. 결정자는요, 산체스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그 3위의 첼시입니다. 경기 외적인 이슈로 시끄럽지만 선수들은 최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투헬 감독 역시 계속해서 싸워나갈 것이라는 인터뷰로 선수들의 정신 무장과 집중력 향상을 꾀하려는 모습입니다. 일단 챔스, FA컵 등 지옥의 일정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주목해야 하고요. 결정자는요, 칠웰, 오도이, 아스필리쿠에타, 제임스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첼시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지만 굳이 무리하진 않을 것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부상자의 속출을 방지하기 위해 최대한 조심스럽게 운영할 가능성이 높죠. 릴이 공격적으로 나서긴 하겠지만 결정력 난조를 감안하면 득점 가능성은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홈패 2.5 언더를 픽하는 것이 가장 확률이 높을 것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